치외법권 지역이에요. 됐죠? 자, 칠판봐. 치외법권 지역. 자, 칠판봐. 자, 여러분들 형법이죠. 형법 할 때 이거 들어봤지? 치외법권. 아직 안 했구나. 총론 아직 안 하죠? 아무튼 자, 치외법권. 치외법권 지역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경찰권을 발동할 수 없습니다. 됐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법이 뭐예요? 법? 법이지 뭐야. 자, 이 치가 뭐예요? 다스릴 치자야. 그 다음에 제외된다고. 됐죠? 그러니까 이 치외법권 지역이 뭐예요? 우리나라 법이 다스릴 수 없는 권역이라는 거야. 됐죠? 우리나라 법이 적용되지 않는 지역이 있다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안에 있는데 우리나라 법이 적용되지 않는 지역이 있어요. 됐죠? 이걸 뭐라고 한다? 치외법권 지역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그러면 치외법권 지역의 가장 대표가 뭐야? 자, 외교, 자, 공간이에요. 외교 공간. 됐죠? 그래서 미국 대사관, 영국 대사관, 프랑스 대사관 있죠? 거기 안에는 우리나라 법이 적용 못 되도록 돼 있어요. 이것도 비엔나 협약이 있어요. 됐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자, 이 치외법권 지역 있죠? 치외법권 지역이 어딘지가 시험에 일단 잘 나옵니다. 됐죠? 자, 정리하면 칠판봐. 치외법권 지역은 어디야? 세 군데야. 잘 보라. 첫 번째, 미국 대사관, 영국 대사관 우리나라에 있는 외교 관서, 당연히 외교 공간이야. 치외법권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외교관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우리나라에 집을 임차해서 살잖아요. 그 외교관들의 주택 있지. 외교관들의 주택도 역시 치외법권 지역입니다. 비엔나 협약이 이렇게 돼 있어요. 됐죠? 제일 중요한 거 시험에 이거 엄청 많이 나왔어요. 모두 치외법권 지역이다. 외교관들이 타고 다니는 승용차, 항공기, 선박 이렇게 교통수단도 치외법권 지역입니다. 됐죠? 그래서 외교관이 타고 다니는 그 승용차, 거기도 원칙 경찰관 못 들어가요. 됐죠? 그래서 먼저 치외법권 지역 3개, 외교관서, 외교관의 주택, 승용차를 비롯한 교통수단 세 가지가 치외법권 지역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치외법권 지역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대한민국 국가경찰권이 발동할 수 없는 것이 원칙이에요. 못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적인 경우에만 우리 경찰이 이 치외법권 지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예외가 되는 거 있죠? 예외. 예외. 예, 별표하세요. 예외. 자, 요 예외 잘 외우십시오. 자, 첫 번째 동의가 있으면 들어갈 수 있죠. 됐죠? 그러니까 여기 외교 공간이 있는데, 됐죠? 거기 대사관이 야, 한국아 경찰 좀 몇 명 좀 파견 좀 해줘라. 됐죠? 라고 요청을 하거나 동의를 받았으면은 동의 받으면 당연히 들어갈 수 있어요.
됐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렇게 보시면 돼. 이거는 동의는 안 했지만 동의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됐죠? 이런 경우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뭡니까? 외교 공간에서 화재가 났다고. 됐죠? 또는 외교 공간 안에서 전염병이 나타났다고. 뭐야? 긴급한 상태. 긴급한 상태의 경우는 화재가 나고 있는데, 됐죠? 경찰 공무원 파괴 이럴 시간이 없잖아. 됐죠? 그래서 외교 공간 애들이 겁나 막 불을 끄고 있다면, 됐죠? 이때는 동의를 해주지 않았지만 잠정적인, 추정적인 동의가 있다고 봐서 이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보다 화재와 같은 긴급한 상태가 발생하면 이때도 경찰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긴급한 상태. 이해됐나요? 됐죠? 중요한 건 하나만 더. 자, 이 경우에 경찰이 들어갈 수 있는데, 자, 이게 이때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어디 써져 있느냐? 안 써 있어요. 자, 국제법규 어디에도 화재와 같은 긴급상태의 경우에 그 나라 경찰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규정이 없는데 왜 인정되냐면 이거는 불문법이야. 불문법. 됐죠? 국제불문법이야. 그래서 국제불문법, 즉 국제관례상, 즉 국제관습법상으로 인정되는 내용입니다. 기억하세요. 국제관례, 국제관습법상 인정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틀려요. 화재 등 긴급한 상태의 경우 국가경찰권이 발동될 수 있는데 이는 국제성문법에 규정되어 있다. 그럼 틀립니다. 국제성문법이 아니라고요. 불문법 내지는 관례에서 인정됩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 관습법상 인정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